왜 차를?
어? 아, 거기 가면 주차가 복잡해서 일부러 차 놓고 가는 거야.
아빠 술 먹어야 돼.
<laughs> 가서 재밌게 놀고 오자.
네. 삐뽀 삐뽀.
빨리 들어가고 싶은 사람.
동이에요. 없다. 없다. 없다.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좀 기다려야 돼.
시간이 안 됐어?
어.
뽀뽀.
먹고 싶어요.
어, 어,
먹고 싶어.
뒤로 자빠졌다 이제.
먹고 싶어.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할아버지 오신다.
아, 저기 순차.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어떤 게 먹고 싶어요?
어, 생선, 생선.
생선 먹고 싶죠? 좀 기다려야 돼요.
음, 자기 힘 주지 마.
생일 감사합니다.
시, 시, 시작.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따, 생일 축하합니다.
딴따란, 딴따란.
사랑하는 동휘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아빠 엉덩이 여기.
아, 정리한 거 어때?
우와, 칠면 다.
<laughs> 오랜만에 깔끔하게 정리돼 있으니까 보기 좋지.
어? 수박트. 할매요. 어디요? 어디요?
호스는 화장실에 있잖아. 물총, 물 담아놔가지고. 엄마 말려놨어. 다시 말해줘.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laughs> 옳지. Good boy.
하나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어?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어?
어.
뭐가 제일 제일 마음에 들어?
종이가 돼야 될게.
돼요.
어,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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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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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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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동이 어딨나?
까꿍.
어?
<laughs>
동생 친구들이야.
동네 친구들이야? 잘 잤어?
바이.
동이 오늘 쿠키 만들었어?
어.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동이, 동이가 맛있었어.
동이가 만들었어?
동이, 동, 동, 동이도 먹어볼까?
응. 이거 먹어, 이거. 음, 맛있다.
이, 내가 먼저 갈 건데.
엄마가 먼저 갈 건데?
따따,
뛰지 마. 다쳐.
나오진다. 나오진다.
동이야, 코고 다이노 안 살 거야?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어, 뭐도야?
모래놀이 하러 간다고요? <laughs> 오늘 고모랑 어디 가기로 했지, 우리?
어, 카페.
맞아. 카페 가서 뭐 할 거야?
음,
밥 먹고 그 다음에 재밌게 노는 거야, 알겠지?
어, 어디가?
카페. 고모집 일단 갈 거야, 우리.
어디?
오늘도 잘 지내봅시다, 우리.
어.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디 갔어?
야! 나비 잡고 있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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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이쪽? 어디 갔어?
안경 써야지, 동이야. 안경 써야 더 잘 보이지.
언니 들어가. 저기 나비 두 마리 있어. 어디? 어디 갔어?
<laughs> 그냥 모양인가 봐.
종이가, 종이가.
으아! 아닌가 봐. 동이야, 옷 젖으면 어떡해. 사실 혹시 몰라서 하나 가져오긴 했어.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거미다, 거미다.
아, 거미 있네. 아, 근데 저기 프라이빗 룸이래, 저기. 오, 근데 너무 덥다. 오, 저건 화덕 같은 저거는 뭐지? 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야, 안경이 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네.
응? 어, 공이다. 공이다.
무슨 공이야, 그거?
어, 수영 공 던지는데.
동이야, 빨리 저 오두막 집으로 들어가 보자. 너무 더워. 야, 너 정글에서 온 애 같아, 지금.
여기 어디예요?
여기요? 꿈나라예요.
콩나라?
여기 꿈나라예요.
꼬치 손대지 마.
자야 돼요. 꿈나라. 자야 돼요.
버렸잖아. 다 먹어버렸어?
응. 한 번에 아주 쭉쭉쭉쭉쭉쭉.
원샷 때려버렸어. 그니까 아까 세 가지 맛 중에 고르라 했을 때 다 먹은다 했잖아.
동이야! 여기 있잖아. 어, 올려줄게. 기다려봐. 올려줄게.
세 개 다 샀어야지.
자, 천천히.
아우.
우와. 최고!
나가자. 다 먹을 테니까. 여보야, 민우.
비눗방울 잡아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동이야, 여기도 있다. 와, 동이야 간다. 뒤에, 뒤에, 뒤에.
동이가 해도 있어요.
됐어. 아니, 그거 들고 다니면 넘어져. 그리고 펼쳐야지. 펼치고 눌러. 누르고. 그렇지. 그리고 달려. 흔들어. 그렇지.
뭐 했어?
응? 옳지.